안녕하십니까. 발로뛰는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청주시 주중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지금 이곳은 청주 IC와 약 15분 거리고요. 청주공항까지도 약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지금 청주 시내를 전체 순환하는 순환도로에 지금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청주 타운하우스입니다. 주차 차단기가 양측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오늘의 매물 타운하우스 내부 전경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총 23세대가 자리하고 있는 청주시 주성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총 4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 대수는 총 34대, 각 한 동마다 지금 전용 주차장이 전면에 하나씩 배치되어 있고요. 이 중앙광장에 위치해 있는 주차장은 전용 공용으로 해서 모두 사용 가능하시고 각 세대별로 2대 이상의 차량이 주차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전원주택의 개념의 타운하우스고요. 지금 이렇게 외곽지로 빠진 타운하우스나 전원주택에서 보기 드물게 도시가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본 매물 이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요 타운하우스의 특징은 각 세대별로 뒤에 이제 잔디마당이 하나씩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세대는 이렇게 모기장도 따로 이제 여름을 대비해서 마련을 해 두셨나 봐요. 이렇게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자, 본 매매 물건 내부 모습입니다. 삼연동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저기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신발장이 이렇게 내부 설치되어 있어요. 이제 타 아파트처럼 이렇게 전체 점등, 소등이 가능한 스위치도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세대를 볼게요. 전면에 이렇게 계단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입구 바로 앞쪽은 1층 이제 공용 욕실이 하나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공용 욕실이고요. 자, 거실 바닥은 원목의 헤링본 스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주방, 그리고 전면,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보는 지금 바깥 조망인데요. 서향이에요. 지금 이 창이 설치된 쪽이 서향빛입니다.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전면에 이렇게 1층부터 3층까지 지금 저 이제 한 세대가 독립적으로 사용하지만 유럽풍으로 이어져서 벽면체가 옆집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흡음입니다. 흡음 자재로 해서 지금 이 안에서 일어나는 이제 TV 소음이나 뭐 이런 게 옆집에 전가되는 걸 조금 방지하고자 흡음벽을 사용하셨어요. 이렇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본 세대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 부분에 거실과 주방, 안방과 주방 각 방, 그리고 2층 드레스룸 앞쪽까지 해서 총 에어컨이 6대 설치되어 있어요. 올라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주방 공간입니다. 전면에 보시면 빌트인으로 냉장고 하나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싱크대, 가스레인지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그 후드 그리고 개수대입니다. 여기가 이제 창고처럼 쓰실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는 계단 밑에 창고, 계단 밑 창고고요. 이곳이 이제 세탁기나 냉장고, 김치냉장고, 뭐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캠핑장구도 충분히 들어갈 공간입니다. 자, 이 타운하우스의 매력으로 보시면 여기 아까도 말씀 한번 드렸지만 이렇게 자, 본 테라스 하우스의 히든 카드입니다. 뒷마당이에요. 잔디가 심어져 있는 뒷마당. 여기 바닥에 데크가 이 정도 깔려 있고요. 요 앞면에 이 전면의 유리는 이 주인분, 매도분께서 따로 설치를 하신 겁니다. 유리가 하나 되어 있으니까 훨씬 좋네요. 자, 잔디마당. 지금 전면에 기둥으로 해서 차양막, 조명등까지 해서 많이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이거 불을 켜볼까? 자, 제가 지금 조명을 살짝 켜봤는데요. 그냥 그대로 조금 손 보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담 너머의 풍경은 이래요. 이 새소리 들리시나요? 도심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전원주택의 느낌을 느끼고 싶으신 분, 이렇게 마당을 가꾸면서 개인 마당을 하나 가꾸면서 살고 싶으신 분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렇게 여기 맨 끝집만 유일하게 이렇게 지금 요 마당에서 이렇게 마당에서 밖으로 나가실 수 있는 이런 계단도 이렇게 이용 가능하세요. 이렇게 주차시설 되어 있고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출입을 하셔도 돼요. 마당의 전체적인 느낌입니다. 마당에 텐트를 쳐놓으신 분도 있고 화초를 갖고 오시는 분도 있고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담장이 낮게 되어 있는데 이게 불편하시면 조경수로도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 자, 이제 다시 내부 모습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자, 이렇게 다시 세대로 들어와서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지금 이렇게 원목으로 되어 있는 계단이고요. 지금 그 계단 사이 폭이 많이 높지 않아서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 불편하심은 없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올라와서 2층입니다. 2층 중앙 복도 쪽에도 에어컨이 이렇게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그 옆면에 안방입니다. 안방 침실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방에서 바라다 보이는 조망이에요. 잔디마당에서 보이는 것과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안방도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렇게 미닫이 형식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중앙에 복도에 나와서 또 여기 드레스룸과 욕실을 가는 복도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미닫이 형식의 중문이 하나 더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들어보시면 양측으로 한 샘, 양측으로 한 샘으로 시공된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장 내부의 모습이에요. 양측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 공간은 넉넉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 한쪽에 또 창이 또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자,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 내부 모습이에요. 바닥과 벽면 전체적으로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세면대에 이렇게 따로 시공되어 있고, 그 옆면에 수납 공간입니다. 자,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3층입니다. 3층이고 3층에도 방 두 곳과 욕실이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이곳은 이렇게 외부 테라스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 이것도 전체적으로 유리를 이렇게 시공하셔서 유리채양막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온실처럼 사용 가능하세요. 티테이블 놓으시고 차를 한 잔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 세대 전경이 보이고요. 자, 전면에 이렇게 양측에 두 개의 침실이 설치되어 있고 그중 하나의 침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대의 붙박이장이 이렇게. 자, 세 번째 침실 내부 모습입니다. 세 번째 침실 내부 모습이고요. 침실에서 바라다 보이는 조망이에요. 그리고 역시 이렇게 붙박이장이 하나 더 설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각 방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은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3층에 있는 욕실 내부 모습입니다. 본 건물의 총 화장실은 3개 설치되어 있어요. 각 층에 하나씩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용하시기에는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걸로 보입니다. 자, 본 건물에는 욕실이 3개, 방이 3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타운하우스와 전원주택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도심에서 멀지 않고요. 종합병원도 차량으로 여기서 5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종합병원도 차량으로 5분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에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홈플러스 등 대형 할인 매장도 차량으로 5분에서 7, 8분 정도 사이에 있고요. 본 매매 물건의 전체적인 면적은 약 43평이 좀 더 됩니다. 43평이 조금 더 되는 매물이고요. 매매 의뢰하신 가격은 4억 3천입니다. 본 매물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발로뛰는 공인중개사 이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